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우마무스메 게임의 광산, 즉 쥬얼을 캐는 곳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슬슬 키타산의 픽업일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예상일은 18일, 20일, 25일 중에 하나로 예측이 되는데요. 한 섭의 가차 주기가 상당히 빨리 돌아오고 있습니다. 진짜 빠르다면은 18일이 되겠네요. 그래서 그 전에 미리 광산에서 쥬얼을 캐두셔야 키타산 가차에 대비를 할 수가 있는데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트로피작입니다. 트로피작이 무엇이냐면은 G1, G2, G3 레이스를 최초로 우승 1등을 하면 트로피를 주는데 G1은 트로피 하나당 100쥬얼, G2는 트로피 하나당 50쥬얼, G3는 트로피 하나당 30쥬얼을 줍니다. 이는 한 번밖에 주지 않고요. 또 오라 시나리오를 더트에서 장거리 우승을 하시면은 오라 트로피를 줍니다. 이것은 150쥬얼로 상당히 쏠쏠하지만 각 1회밖에 주지 않습니다. 방송 중에 간혹 가다가 골드쉽을 장거리 어떻게 보였냐는 질문이 있었는데요. 그 질문에는 육성 중에 가장 많은 레이스를 뛴 거리로 오라 파이널즈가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골드쉽을 키우시는 트레이너 분이시라면은 레이스에서 일부러 장거리를 더 뛰셔야 됩니다. 중거리보다 더 뛰셔야 되고요. 아마 한 바퀴? 그리고 이제 이런 트로피들을 다 캐시면은 G1은 총 3000쥬얼, G2는 1800쥬얼, G3는 2070쥬얼로 오라 파이널즈는 750쥬얼을 줍니다. 이것들을 다 캐시면은 7620쥬얼이 생기게 되고요. 그런데 매번 트로피돔에 오면 힘들 겁니다. 그래서 다른 방법으로는 육성 중에 레이스를 누르면은 우승한 레이스는 트로피에 빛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것을 확인하셔도 좋고요. 또는 영상 설명창에 메모장 파일을 하나 뒀습니다. 메모장을 켜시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트로피를 얻을 수 있는 경기를 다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트로피를 얻으셨거나 얻으실 때마다 하나씩 지워가면서 트로피작을 하셔도 좋습니다. 일단은 트로피작의 순서로서는 어느정도 서포트 카드의 강화와 친구 은자가 든든해야 쉽게 할 수 있으며, 쉬운 방법으로는 박신호로 처음에 도주로 단거리 마일 30승 이상 노리시면 됩니다. 왜냐면은 30승 퀘스트가 있어가지고 같이 깨시면 되겠고요. 다이아 스칼렛 도주로 마일, 중거리, 장거리 2500m까지 골고루 신 뒤에 골드쉽으로 장거리 위주로 트로피를 캐시고 하루 오라라로 더트를 조금씩 깨신 후에 엘콘드르 파사로 더트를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목겐 트로피 위주로 말딸을 배치해서 트로피를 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광산으로는 스토리가 있습니다. 메인 스토리와 우마무스메 스토리가 있으며 1편당 30쥬얼이라는 많은 쥬얼을 줍니다. 그리고 새로운 말딸이 나올 경우 우마무스메 스토리에서 이 캐릭터를 보유하고 있지 않더라도 4화까지 감상이 가능하니 픽업이 끝나기 전에 캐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메인 미션입니다. 생일 설정, 프로필 설정, 칭호 변경, 쥬얼을 주고요. 그리고 홈에 박신호의 고민 상담 이것만 눌러도 한정 미션에서 100쥬얼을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칭호 미션, 그 다음에 대표적인 광산의 마지막으로 심연의 광산 도감작이 있습니다. 말딸마다 연출, 보이스, 별명 등이 있으며 이것들을 최초로 획득할 때마다 트레이너 경험치를 줍니다. 보이스 수도 엄청 많으며 로그인, 그 다음에 수령하지 않은 선물이 있을 때 대화, 이런 것들이 많은데요. 이거를 캐릭터를 바꾸고 또 바꾸고 또 바꾸고 보이스 듣고 바꾸고 이렇게 반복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진짜 어비스 저리 가라 수준의 심연의 광산이니 하실 분만 하시면 되겠고요. 캐릭터를 바꾸는 법으로는 홈으로 가셔서 메인 좌측 상단에 이 버튼을 누르면은 캐릭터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광산을 소개를 마쳐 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쥬얼 복사 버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메인 화면에 쥬얼 플러스를 누르신 후 이 버튼을 여기까지 광산의 소개를 마쳐 드렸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も一緒に見て。